두근두근 채점. 못 보면 유튜브에 안 올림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야, 내 시험지 보지 마.
왜?
부끄러우니까.
야, 그런 거 있어.
근데 내가 그만이라고 하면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는 걸로 하자.
알았어.
<laughs> 아, 존나 떨려.
나도.
와, 씨발, 존나 떨려. 해봐.
이.
아, 잠깐.
아이씨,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잠깐, 이거 들고 못할 것 같아.
이, 일, 오, 일.
구라치지 마!
삼 번에 오, 사 번에 일, 오 번에 삼, 사, 삼, 사.
<laughs> 씨발. 그만 부를래?
야, 너 지금 몇 번 해야 돼?
구 번.
구 번? 삼.
그만 부를래?
너 국어로 치는 안 맞췄지?
어.
어, 야, 다행이다, 야. 계속 불러? 아니면 넘어가.
불러, 불러, 불러.
몇 번이야?
십 번.
사, 일, 오, 사, 사, 이, 사, 오, 삼, 삼, 이, 사, 일, 사, 이, 삼.
아, 씨발.
이십육 번이지, 지금.
어, 어.
오, 오, 이, 일, 삼, 오, 이, 오, 삼. 어, 잠깐만.
뭐해?
아, 이 공통 과목이니까 너 뭐야?
어, 어. 화작, 화작, 화작.
삼십오 번 맞지?
어.
사, 오, 사, 오, 일, 삼, 일, 이, 이, 일, 삼.
야, 비문학 조졌어!
야, 그래도 아래 많이 맞았네. 아, 그거 화상이지.
열세 문제 틀렸는데?
많이 틀린 거야?
한 문제당 이 점이라 쳐도 칠십사 점인데?
야, 아니, 국어, 그거 낫던데? 국어 컷?
근데 삼 점짜리가 대다수라고 치면은 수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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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학.
수학, 수학, 넘어가, 넘어가.
잠깐! 심호흡 좀 할게.
수학 짝수형이지, 이것도.
어.
다 짝수형이지?
제발, 하느님 제발. 저 존나 열심히 했어요. 근데 존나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열심히 했어요.
할게.
어.
이, 오, 오, 사, 일, 삼, 일, 일, 이, 오, 삼, 삼,
<laughs> 부들거려.
이, 삼, 사, 삼, 사, 십이, 육,
잠깐만.
백십.
아, 백이십!
너 백, 너 육백, 뭐, 야, 야, 육백칠십팔 맞아.
야, 백이십 아니야? 백십이야?
백십이야.
야, 육백칠십팔 맞아?
어, 육백, 육십팔 맞고.
와, 좆됐다.
구.
아, 그거 안 풀었지. 미적, 미적.
어, 오케이. 미적분. 오, 사, 이, 삼, 일, 이, 십일, 백사십삼.
이거 못 풀었어, 못 풀었어. 못 풀었어. 잠깐만, 잠깐, 이거 점수 계산 좀 할게. 사, 삼, 십이, 십오, 십오, 십, 십오, 십구, 이십삼,
야,
이십칠, 삼십육, 육십구 점.
오십구 점?
아, 육십구 점? 에반데. 아, 칠십삼은 나와야 될 것 같은데.
영어로 쳐도 안 맞췄지? 아, 그래?
한국사.
한국사? 그치, 한국사도 큰일 나지. 아, 잘못했다가. 아, 설마 이거? 오, 삼, 오, 이, 일.
일?
너 이거 앞장이야.
<laughs> 야, 오 번부터 뒷장이야.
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삼. 아니, 잠깐만, 칠 번에 사야?
어, 틀렸어, 어차피.
와우. 삼, 사, 이, 일.
야, 너무 두꺼운 거 갖고 왔다.
펜?
어.
나 펜 있어.
아니, 됐어, 그냥 해.
몇 번이야?
십이 번.
삼, 오, 이, 사, 일, 오, 삼, 오, 삼. 너 매국노니?
야, 이거 미안한데 삼 등급 될걸? 야, 십팔 번에 삼 번?
십팔 번 삼 번.
오케이. 화, 화원, 화원. 아, 씨발, 잠깐만.
과학 정답.
내 생각에 화 일 등급 컷 사십팔인 것 같아.
너무 쉬웠어?
오.
어. 잠깐만. 아, 왜, 왜 화원은 여기 있지? 여기 있다. 볼게. 이,
<laughs>
삼, 이, 사, 일, 오, 사, 일, 삼, 오, 삼, 사, 이, 이, 삼, 일, 오, 오, 사, 이.
아. 아. 야, 어떻게 뒤에 세 문제 내가 날렸거든?
어.
그거 앞에 두 문제 몰랐거든?
어.
그래서 다섯 개 틀렸어. 푼 건 다 맞았어, 그래도. 오케이, 오 등급.
지구 어떡해.
아, 씨발. 이거 나 비밀책 좀 할게.
아. <laughs> 어차피 너의 기분을 보고 알게 되지 않을까? <laughs> 불러?
어.
원이지, 지원.
어, 어.
일, 일, 삼, 삼, 이, 오, 사, 이, 사, 오, 오, 삼, 이, 일, 삼, 오, 이, 삼, 사, 일.
화학이 더 잘 왔어.
아, 그럴 리 없어. 안 돼.
야, 문제지 좀 정, 저 이거, 이거 좀 하자.
뭐.
이거 뭐야.